지학사 민찬규 레슨 5 본문 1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heard or read the story. 너 이야기 have 지금 pp or 얘도 지금 뭐다? pp 이렇게 지금 병렬인 겁니다. 그 다음 우리가 얘를 현재 완료 시제라고 하는데 이 현재 완료 시제는 뭘로 쓰였다? 경험으로 쓰였습니다. 경험. 경험의 현재 완료인 겁니다. 뭐뭐 한 적 있다. 너 이야기 들어보거나 읽어본 적 있지? Of 뭐 이야기? The tortoise and the hare. 거북이와 토끼. 우리는 토끼와 거북이라고 그러지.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에 대해서 너 듣거나 읽어본 적 있지? Haven't you? 그렇지 않니? 우리 이런 걸 부가 의문문이라고 그래서 되물어볼 때 쓰는 거야. Haven't you? 그렇지 않니? 왜 지금 have냐면은 여기 have거든. 그래서 have가 나온 거야. 그 다음에 not 붙이고, 그 다음에 주어 you니까 you 쓰고. 그래서 haven't you? 그렇지 않니? 이거야. But 하지만 do you know that? 너 that절 알고 있어? That the story, 그 이야기가 actually 실제로는 has a sequel, 속편, 즉 후편을 가지고 있다는 것 너 알고 있니? 이 that은 뭐다? 접속사 that이 되겠죠? 아, 그래? 토끼와 거북이가 후편이 있었어? 자, before getting to that, 그 속편에 우리가 보통 get to 하면 뭐뭐에 도달하다잖아. 속편에 도달한다는 얘기, 후편에 도달한다는 얘기는 후편을 읽는다는 얘기겠지. 후편을 읽기 전에 우리가 이 before를 전치사로 보면 그냥 ing 동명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before를 접속사로 봐서 분사구문으로 봐도 돼. 어차피 똑같아, 결과는. 일단 ing가 나오는 건 똑같습니다. 그 이야기에 도달하기 전에, 즉 이야기를 읽기 전에 let's 원형, let's 원형, 뭐뭐 하자 이런 뜻이야. Let's 원형 하면은 뭐뭐 하자. Let's read the first part of the story. 이야기의 첫 부분을 읽도록 하자. 뭐 워낙 유명한 얘기니까 토끼와 거북이 얘기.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a tortoise and a hare, 거북이와 토끼가 had an argument, 논쟁을 했대. About 뭐에 대해서. Who was faster? 이 who는 여기서 의문사야, 의문사. Who was faster? 누가 더 빠른지에 대해서. About은 전치사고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의문사절은 명사절이거든. 누가 더 빠른지에 대해서 논쟁을 했습니다. They, 그 토끼와 거북이는 decide to settle. Decide는 뒤에 to 부정사가 목적으로 나와요. To settle the argument. 논쟁을 settle. Settle은 보통 해결하다 끝내다야. 그 논쟁을 해결하기로, 끝내기로 결정했습니다. With a race. 경주를 가지고 경주를 해서 논쟁을 끝내기로 했대. 그치? 뛰어보면 될 것을. They agreed on. 그들은 agreed on. 동의했습니다. A route. 루트, 루트. 경주 경로에 대해서 동의를 했고 and 그리고 started off the race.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동사, 과거 동사끼리 지금 병렬인 거죠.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The hare, 토끼가 shot ahead, 앞으로 싹 튀어나갔대. 빨리 튀어나갔대. And ran. 이 shoot의 과거, run의 과거지. And ran quickly, 빠르게 달렸대. For some time, 한동안은 빠르게 달렸습니다. Then, 그런 다음, 그런 후, knowing that절. 자, that절 이렇게 묶어. That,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여. 그렇게 끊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ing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ing, 컴마, 주어, 동사가 나와 있으니 이 ing는 뭐겠어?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자, that절을 알게 되었을 때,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야. 그 다음에 분사구문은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 능동, 수동이 중요하다고 그랬지? 자, 그가 that절을 아는 거니까 능동에 ing가 나오는 게 중요한 겁니다. That he was far ahead of the tortoise. 이 he는 누구야? 토끼잖아, 토끼. 토끼가 거북이보다 far ahead, 훨씬 더 앞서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자, 이 분사구문은 보통 우리가 접속사 주어 동사로 고칠 수 있거든. 굳이 고치자면 이렇게 고치면 돼. 접속사 when 뭐뭐 할 때, 주어 he, 그 다음에 동사. 동사는 과거 시제 맞춰야 되니까 knew 이렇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When he knew가 knowing으로 바뀐 거야. 지금 접속사 지우고 주어 같아서 지우고 knew를 knowing으로 고친 거니까. 알게 되었을 때 he, 토끼는 thought that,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토끼는 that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That he would sit under a tree. 나무 아래에 for a short time. 잠시 동안 앉아서. 자, would sit, would 원형 and 원형 이렇게 나무 아래에 잠시 동안 앉아서 and relax, 쉴 것이라고, 쉴 거라고. Before 뭐 하기 전에, 또 before 뒤에 또 ing 나왔죠? 뭐 하기 전에, before continuing the race, 경주를 계속하기 전에 나무 밑에 잠시 동안 앉아서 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쉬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He sat under the tree and fell asleep. 그 토끼는 나무 아래에 앉아서 and fell asleep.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잠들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얘기잖아. 자, while slowly walking on and on. 잘 봐. While이 지금 접속사인데 뒤에 지금 ing가 이렇게 나와 있어. 컴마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얘도 뭐다? 얘도 분사구문이야. 어, 선생님, 분사구문 앞에 접속사 맨 처음에 지운다면서요. 우리가 의미를 보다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생략했던 접속사를 다시 이렇게 살려주기도 합니다. 알겠죠? 중요한 건 능동의 ing가 나온다는 거. 이 on and on은 계속이라는 뜻이야. 계속해서 천천히 느리게 걷는 동안에 걸으면서.
The tortoise, 거북이가 overtook him, 토끼를 따라잡았대. 추월했대. And 그리고 나서 곧 finished the race, 경주를 끝냈대. 토끼가 푹 자고 있는 동안에 거북이가 느릿느릿 걸어서 결국 overtook, 따라잡아서 추월한 다음에 경주를 끝냈다. 이겼다는 얘기지. The hare, 토끼는 woke up, 일어나서 깨어나서 and realized that, that절을 깨달았습니다. 자기가 토끼가 had lost the race, 경주에서 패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had pp는 과거보다 더 과거로 쓰이는 거잖아. 지금 뭐야? 결과적으로 경주에서 졌다는 걸 깨닫게 되었지? 깨닫게 된 것보다 경주에서 진 게 더 과거지? 아, 과거 완료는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일 때 had pp를 쓴다. 누구보다? 얘보다 지금 더 과거에 일어났잖아. 경주에서 이미 졌다는 걸 깨달았잖아. 경주에서 진 게 더 먼저 일어난 일이지? 그래서 had pp를 써야 돼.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고요. 그죠? However, 그러나 from the ending of this part of the story, 이야기의 이 부분의 결말로부터, 이야기의 이 부분의 마지막 결말에서부터 the sequel, 속편, 후편이 start, 시작됩니다. 너무 궁금하네. <laughs> 토끼와 거북이 도대체 속편, 후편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 우리 본문 2를 기대하면서 본문 1 마감.